자, hi 여러분, 멘탈홀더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 지금 시간은 6시 30분. <laughs> 미리 약속이 잡힌 대로 한 15분 정도 걸리는 약속 장소에 가기 위해서 조금 일찍 나섰습니다. 이든님이랑 쓰리가마님을 7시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오늘 가는 장소는 진해 쪽인데, 진해는 제가 차 타고는 많이 다녔는데 바이크로는 오늘 처음 가요. 어제 이든님이 스즈키 GSX 125를 타고 오셨었는데 오늘은 하야부사 타고 오신대요. 그분이 바이크가 3대나 있거든요. 쓰리가마님은 엑스어드방 타고 오실 거고, 장거리 가는데 슈퍼커브 타고 오시진 않겠죠? 그러고 보니까 다 바이크 2대 3대씩인데 나만 한 대야 이거. 나도 마누라한테 사달라 그래야 되겠어. 근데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지? 비 오는 건 아니겠지? 요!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야, 되게 일찍 왔네요. 오. <laughs> 아니, 제일 멀리 사는 사람이 제일 일찍 왔네.
원래
<laughs>
커피 단 거 좋아해요? 안 단 거 좋아해요?
챙겨 오셨어요?
아니, 어차피 항상 숨어 있어서.
나 담궈주세요.
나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는 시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120으로 보이는 거죠.
응.
사람들 입장에서는.
125랑 크게 차이도 없는데.
다 됐어요?
네. 자, 지금 뒤에 따라오는 분이 이든님. 오늘은 하야부사 타고 오셨고요. 앞에는 쓰리가마님, 엑스어드방. 어제 오후에 만났던 그 멤버대로 지금 진해로 가고 있습니다. 이쁘다. 네. 에? 안 들려. <laughs> 에? 아, 도착. 우와. 하야부사. 오, 멋있어. 앞에 쓰리가마님 로드 하시고, 뒤에 이든님이 리어 하시고, 저는 중간에 껴서 깍두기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저는 내비도 안 달았어요. 그냥 가는 대로 끌려가는 거예요. 어차피 내비 틀어봐야 뭐 로드 오더에 따라서 가는 거니까. 이렇게 단체로 Riding 할 때 아시죠? 오더에 복종하라. <laughs> 확실히 시간이 지금 7시 반쯤 됐는데 아직은 쌀쌀하네요. 아침 시간에는. 어제 오후에 너무 더워서 제가 어제도 이 복장으로 왔는데 너무 더워서 오늘은 아침에 나올 때는 안에 나시만 입고 이 protector를 입었거든요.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까 이든님 잠시 기다리면서 옷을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안에 이 목티도 있고, 이 프로텍트 자체가 그 메쉬형이라서 여름용이잖아요. 바람이 오늘 조금 부네요. 와, <laughs> 이쁘다 이거 보세요. 나도 기변하고 싶다. 앞에서 둥둥둥 거리지, 뒤에서 으르렁 거리지. 아, 나 이거 완전 초식동물 됐네. <laughs> 택시, 아, 끼어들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저 봐, 저 봐, 깜빡이도 없이, 우리 쓰리가마님 위험하게 깜빡이도 없이 앞에 툭 튀어나오고, 저, 콩구녕 날라고요. <laughs> 어제 제가 오늘 Riding 하는 것 때문에, 어이씨, 아, 저걸 조사부러 그냥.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아침에 일찍 만난 이유가, 이제 제가 집에서 애기들 좀 봐주고 해야 되니까 한 10시 안에는 들어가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침에 7시에 만나서 10시 전에 헤어지는 걸로. 아유, 참, 저 때문에 두 분이 고생이 많으시네. 추워. 추워. 추워.
자, Riding 4명 <laughs> 뒤에 한 대 붙어가지고, 이게 제가 영상을 찍으려면 이 렌즈가 너무 정면에 있어가지고 뒤에 분들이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리어를 보려고 했는데 뒤에 이드님이 오늘 하야부사를 타고 오시는 바람에 앞에 선두로 치고 나가시면 저희가 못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리어를 봐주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분 마음 먹고 달리면 한순간에 점이 되겠지? 이럴 때 짤이 딱 나오겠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러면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를 제가 차로 다닐 때도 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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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 참, 쓰리가마니 귀염둥이 <laughs> 하나도 안 맞아. <laughs> 나름 부산에 산다고 부산하면 바다잖아요. 그래서 바다를 항상 끼고 달렸는데 이 산으로 다니는 것도 좋네요. 아, 손목 아파. 네 번째 분 우리 일부러 따라오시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인사를 하니까 미리 예상을 하셨나 봐요. 인사 바로 받아주시네. <laughs> 무슨 바이크인지 나는 뭐 발못이라서 여러분은 무슨 바이크인지 아시겠어요? 나는 잘 모르겠네. <laughs> 어디 갔어? 우리 네 번째 멤버. 저기 계시는구나. 네 번째 멤버. <laughs> 나 벌써 피곤하다. 아, 이 저질 체력.
자, 아직 30분도 못 탔는데. <laughs> 여기가 진해고요. 저희 목적지는 진해루라는 그 유명한 곳이 있어요. 그쪽으로 지금 갑니다. 아, 제가 오늘 저희 투어의 목적을 말씀 안 드렸군요. 아니, 우리 3명 라이더의 목적은 진해루에 가서 그 옆에 있는 편의점에서 컵라면 먹고 오기 미션. <laughs> 어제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어요. 오늘 그 아침에 좀 일찍 만나서 라이딩을 좀 하고 오겠다. 뭐 어디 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진해 간다고. 어휴, 그렇게 먼 데까지 왜 가냐고 그러길래 라면 먹으러 가 이랬대. <laughs> 싸대기 맞을 뻔.
오, 오, good.
자, 다 선택장에 왔습니다. 컵라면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쓰리가마니. <laughs>
어디는 뭐 아니,
자, 저도 하나 골라볼게요.
라면 한 개만 먹읍시다, 우리. 한 개만.
카드 결제.
제가 사린 게 없어서.
네?
제가 사린 게 없어가지고 맛있게.
<laughs>
잘 먹게요.
이것만 드시면 되겠어요?
예.
이만큼 차려놨는데.
아, 먹고 더 먹어야죠.
물.
불 조절 가능하고 그냥 시전 누르시면 돼요.
여기죠. 오씨, 물 나온다.
오.
이야, 처음 보는 장면이다. 내 40년 살면서 이거는 처음 보네.
<laughs> 사실 저도.
<laughs> 예.
<laughs>
야, 편의점에서 이 끓인 라면을 전자레인지로는 되게 많이 해 먹어봤는데,
네.
이야, 기똥차네.
네, 신세계네, 신세계.
아, 한 10년 전에 한강에서 해먹고서는 부산에서 여기가 처음이에요.
응. 아.
아, 부산이 아니지, 여긴 창원이구나.
<laughs>
출근 시간 얼마 안 남아서 빨리 간다.
자, 이든님이 일요일인데도 직장에 가셔야 돼가지고 조금 서두른다 하시네요. 저 배기로 고배기 따라가려니까 너무 힘들어. <laughs> 아이씨, 너무 빡세. 와우. 돌빵 튄다. 저 하구뚝으로 내려가실 거예요?
아, 바로 좀 찍어야 돼요.
바로 직진. 그러면 저는 하구뚝으로 빠지게.
여기서 빠지죠?
예, 나는 먼저 빠질게요.
조심히 들어가요.
또 나중에 한번 만나요.
예.
<laughs> 자, 이렇게 이든님과 쓰리가마님과 먼저 가시고 저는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안 그래도 집에서 전화가 왔어요. 와이프가 너 어디야? <laughs> 그 애기가 깼는지 옆에서 아빠 아빠 이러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하겠어요. 집에 가야지. 자, 아침 잘 먹고 복귀합니다. 이제 집에 가서 애들도 좀 봐주고 와이프 운전 연습도 시켜주고 Welcome to hell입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뿅.